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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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I dream my dream.
지금 뭐 하고 있나요?
항상 난 believe in you.
녹음하고 있습니다. 무슨 녹음이죠?
너도 날 believe in you.
무슨 녹음이죠? 가사를 볼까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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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렇게 저희 공부하고 있습니다.
Baby, I dream my dream.
어때요?
항상 난 believe in me.
소감이? 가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너도 널 believe in you.
떨려요. 녹음 현장.
어차피 내가 살아갈 my life.
안녕. 또 말할 거 있나요?
네 삶은 네가 사는 거니까.
말할 거 없나요? 파이팅! 파이팅.
그럼 메인으로.
점점 점점 잘
망한 것 같은데. 녹음 중.
너무 안타깝다.
일단 다음 부분도 해볼까?
어.
내가 생각한 3번 분.
<laughs> 3번 분
2번 분. 아니다.
보컬 녹음 중입니다.
2번 분.
두둥 두둥 두둥.
남아요.
다음.
저희가
다은 씨가
어떤 2절에 똑같이 나오니까
오.
네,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똑같은 부분 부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응? 어, 왜? 왜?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건 원래 두 줄 두 줄씩 하는 거야.
<laughs> 어떠신가요? 녹음하신 기분이 어떠세요?
정말 수치스럽고.
<laughs> 이런 경우 처음이죠?
네, 완전 처음이에요.
네, 여기 청담동 녹음실 루츠에서 한번, 네. 한번 녹음하러 다음 윤주 씨 들어가지 마세요. 와우. 윤주 씨 일로 오세요. <laughs> 네, 와, 안녕.
와, 여기는 청담동 루츠 연습실입니다.
여긴 어디죠? 네, 저희 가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라이브? <laughs>
라이브입니다. 자, 루츠 어때요? 녹음하신 기분이 어떠세요?
정말 부끄럽고 <laughs> 이런 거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되게 신기하고 역시 정말 부끄러워요.
자기 목소리를 녹음으로 들으니까 어때요?
진짜 너무 부끄럽고 너무 적나라하더라고요, 진짜.
<laughs> 네. 또 마지막 할 말은?
역시 연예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녹음실로 들어가 볼까요? 도도동.
Believe in you.
쭉.
어차피 내가 살아갈 my life. 네 삶은 네가 사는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아.
네, 지금 해볼 건데요.
나만을 위한 거야.
어차피 내가 살아갈 말 약간 반가성으로 가성을 아까 가성했었을 때 되게 잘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가성을 썼었어요, 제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항상 난이 아까 말한 것처럼 항상 난, 항상 난이 이렇게
코칭
난.
밀어주는 느낌이고,
중입니다.
항상.
그리고 발음이 너도 널 하면 안 돼요. 너, 돈, 널 이렇게 하면 돼요. 너, 돈, 너, 너, 그러니까 너도 널 이러면은 이거 너무 정직한 발음이니까 그냥 너, 돈, 널 약간 이런 느낌.
어떻게 해요? 아, 너도 널, 너도 널,
너도 널, 너도 널.
너무 웃겨. One point lesson.
너를 너무 강조하지 말라는 거죠. 너도 널,
네, 약간 영어처럼 하거나 아니면 도를 돈으로 하거나.
너도 널, 돈, 돈, 너도 널, 너도 널,
너도 널.
네, 열심히 가사 공부를 하고 있는. 네.
항도 항 말고 이런 느낌.
하고 나서의 마지막 후기. <laughs>
아, <laughs> 너무 어렵다.
또 뭐가 어려워요?
음정을 맞추는 거랑 내 목소리가 어떤 식으로 들릴지 모르니까 정말 수치스럽고 막 그래요.
네. <laughs> 오늘 들어가기 전에 소감은? 이제 다음 녹음이신데.
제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처음이라서 너무 어색하고 생경하고 그래요.
네, 한번 네. Baby, I dream my dream. 항상 넌 believe in me. 너도 널 believe in you. 어차피 내가 살아가는 life. 네 삶은 네가 사는 거니까.
마이크 더 가까이 오셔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네.